안녕하세요. 보인입니다. 원인불명 퇴행성 질환을 앓고 있는 9살 대한이와 4살 민주남매는 세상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는 어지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정확한 발병 원인도 모른 채 근육 기능과 시력 저하로 고통받고 있다는 이 소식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. 조계종 사회복지재단과 함께 대한이와 민주 남매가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